가야 됐었는데 마찰열로 지금 또 아까 형광등일 때보다 엄청 밝고 좋죠.
차이가 많이 나는구나.
네. 벌레같이 여기 안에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밖으로 이렇게 해갖고 이거를 일단 하나씩 꽂아. 이렇게 꼽을 때까지 다 꼽힐 때까지 이렇게 해도 뭐 할 필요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약간 삐져나오면은 전기 테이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. 한쪽은 이 주방 형광등이고 안방 형광등입니다. 욕실 형광등이고요. 현관은 LED로 되어 있네요. 여기 창고 직부등도 형광등으로 되어 있어요. 주문은 여기저기 찾다가 이렇게 메이크어브라이트라는 등 파는 사이트에서 구매한 것이고요. 혹시나 뭐 여기 판매하는 등들이 좀 싸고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링크를 달아 놓겠습니다. 이게 LED 칩이고 브라켓이 이렇게 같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브라켓에 끼워 넣을 이렇게 후크 같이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플라스틱 등, 플라스틱이죠. 이게 지금 콘크리트로 되어 있어요. 콘크리트 되어 있어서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브라켓이 잘 맞기를 빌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분전반이 이렇게 신발장 안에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는 이렇게 벽에 있어요. 벽에 있어서 전체 전원이 있고요. 전등이 있고, 그 다음에 전열이 있어요. 만약에 전등만 내리고 냉장고라든지 가전제품을 이렇게 열어서 확인해 보시면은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?
전등 내릴게.
네, 내리고 냉장고 열어볼게요. 냉장고 열면 이렇게 원래 불 들어오잖아. 이제 전기가 들어오는 거죠. 일반 형광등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4개를 풀면은 얘 유리가 빠져요. 그 다음에 의자 같은 거 밟고 올라가서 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부터는 잘 잡아야 돼요. 자, 이렇게 왼손으로 좀 유리를 민 상태에서 자, 이렇게 빼내시면은 요게 빠지고요. 자, 이거 기존 것 해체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전등 좀 내려주세요. 전등 오프 합니다. 요걸로 선을 먼저 뽑을 건데 기존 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죠. 검은색으로 두 개 다. 그럼 이 선을 잡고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당기면 빠져. 빠졌죠? 이걸 잡고 여기를 누른 채로 당겨. 빠졌죠? 위험하니까 형광등 먼저 다 빼고요. 바로 요거를 돌려서 빼면은 빠질 것 같아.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공간 나오죠?
아, 다 빼는 게 아니고?
그죠? 다 안 빼도 여기 이렇게 공간이 나와. 선 빠지죠? 그럼 뺐어요, 이렇게. 자, 얘를 뺐어요. 빼고 얘를 한번 위치를 맞춰 볼게요.
음.
빼서 뭐 요로 하셔도 되겠네. 구멍 있는 대로 그냥 아무 데나 넣으면 돼요. 이거 빼고 넣어서 이 안쪽에서 이제 조립을 할 거예요. 이게 안에서 해갖고 이렇게 조립해서 밀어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 설치하기가 힘들어, 그렇게 하면. 그 다음에 요게 조금 난해한데 이 천장에 등 있죠? 요 두 개를 구멍에다가 잘 넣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넣어주고 기존의 브라켓 여기랑 제발 맞아라. 아이씨, 애매하게 안 맞아.
한 1cm 안 맞기 때문에 저기 딱 안 맞아서 여기 꽂을 수가 없어요. 이걸 위치를 먼저 잡고 하는 게 낫겠다. 여기 구멍 많이 뚫어둔 이유가 맞추라고 이렇게 된 거예요. 맞추라고. 여기 이쯤에 맞으면 될 것 같고, 하나 요거를 형이 준비를 하고 있고, 자, 그러면 이렇게 모아서 여기 동그란 데다가 먼저 집어넣어 주세요. 집어넣고, 그리고 전선 조금 더 이렇게 바짝 빼주시고, 요 수평은 디테일한 거는 좀 이따 맞추고, 힘들지 않게 지금 이렇게 나중에 조금씩 이렇게 뚝뚝뚝 쳐갖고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. 하나씩 연결해 줄게요. 그냥 이렇게 딱 집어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. 이렇게 뚝뚝뚝 쳐서. 여기 보시면 이게 또 후크가 있어. 요걸 이렇게 옆으로 돌려갖고 준비를 해놔야 돼. 나오죠, 이렇게? 나오니까 얘를 이렇게 돌리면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안으로 돌아가고 얘가 그 후크 역할을 해줄 거예요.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이렇게. 커버 주세요. 커버 보시면 여기 안쪽에 요렇게 홈이 있으니까 여기에 이 후크가 걸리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이게 지금 다 덮였죠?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제끼시면은, 자, 걸렸죠? 등 올립니다. 켜보세요. 아까 형광등일 때보다 엄청 밝고 좋죠? 자, 이렇게 안방 설치 완료했습니다. 잠깐 쉬었다 할게요. 눌렀고 얘도 눌렀고, 거실 전등 설치 하나 둘 셋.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른 채로 이렇게 빼시면은 요것도 빠져요. 이렇게 요렇게 네 군데 푸시면은 이게 툭 떨어지니까 잘 붙잡고 있다가 요렇게 빼면 됩니다. 스크류가 빠가나거든. 얘도 빠가나기 직전이. 내가 보면서 조절하면서 할 거니까.
튼튼하겠지, 그것도.
튼튼해요 이거. 형 안 잡아도 돼요. 얘로 버틸 거야 아마. 자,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무는 힘이 세요. 그죠? 그래서 이거를 일단 하나씩 꽂아. 이렇게 꼽을 때까지, 탁 꼽힐 때까지 이렇게 넣고, 이게 구멍이 두 개예요. 여기 둘 중에 아무 때나 넣으면 돼요. 얘가 막 이렇게 붙어갖고 여기 전선이 붙어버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 전기 테이프 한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얘가 막고 있어가지고, 자, 하나 넣고 하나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적어주세요. 후크.
현기증 나겠다.
이거 할 땐 괜찮은데 앞으로 해야 될 게 지금 많아서 <laughs> 그것 때문에 지금 현기증이 <laughs> 지금 제일 어려운 주방이. 전등 한번 올려서 켜보시죠. 이게 커버 안 씌운 상태에서는 이렇게 수많은 등들이 LED가 이렇게 이쁘게 켜져요.
우와. 오,
눈뽕만, 눈뽕.
예쁘긴 하다. 이대로서
이게 일부러 심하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됐죠? 자, 등 한번 다시 켜볼게요. 자, 바로 주방. 주방등 설치. 하나, 둘, 셋. 전체적으로 영상 콘트라스트 다 올려야 되겠네. 자, 이거 이제 주방 등인데 브라켓이 안 맞을 것 같아서 한번 열어봐야 알겠지만은 결국에는 기존의 거랑 좀 잘 맞았으면 좋겠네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코팅 장갑은 반드시 끼고 작업을 해주셔야 만약에 이게 전기가 들어와도 안 붙어있는 것 같아.
저거 이건가? 형광등 바로 옆에 붙어있는 나사?
이거야?
어.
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그냥 이거 하나만 붙어있는 것 같은데?
설마.
그냥 귀찮아서 이걸로 그냥 때려 넣었네. 이거 무겁게도 되게 무거운데 참 대단하다 진짜. 그럼 저 브라켓 한번 줘보세요. 저것도 그럼 여기 두 개 살릴 수 있으면은 이걸로 그냥 버티게 하면 되잖아. 여기는 구멍이 있는데 여기 이쯤에 돼야 돼. 근데 이게 아까 내가 뭐라 그래, 직결나사라 그랬잖아. 얘가 셀을 뚫고 들어가는 애예요. 그 얘를 쓰면 돼 그냥 여기 바로. 그럼 짧은 걸로 구멍 내고.
얘가 드릴이랑 똑같은 건가?
안 좋았네. 바로 좁혀. 이거 한번 써서 가지고 그런가 봐.
아.
여기 하나 더. 잘 안 느껴지니까. 이게 여기만 박으니까 아까 건 착 붙었는데 그게 인테리어 업자가 잘해서 그런가? 잡아주시면 고맙고, 밑에서 이렇게 벤치 없으실 때 아까 롱 노즈 있죠? 롱 노즈 여기 보면 여기 끝에 여기가 역할을 해요. 니퍼 역할을 하니까 이렇게 끊어주시면은, 그죠? 자, 뿌리 끝까지 들어갔죠? 반드시 이 구리선이 튀어나와 있으면 안 돼. 화재가 날 수가 있다고. 이 안쪽으로 이렇게 쑤셔 넣었죠? 잠깐 쉬었다가 어깨 쉬었다가 해야 돼. 이렇게 하면 되니까 요거 다 이렇게 벌려놓고, 자, 스위치 한번 켜보겠습니다.
어우, 밝네. 밝고 좋네. 엄청 밝아졌어, 집이. 설치도 깔끔하게 잘 됐고.
그 전에 형광등 쓸 때는 여기가 어두워가지고
여기가? 아, 여기가?
딱 여기만 밝거든.
아, 사투리. 화장실 등 하나, 둘, 셋. 이걸 열면은 형광등이라서 벌레도 있어요, 여기. 요것도 형광등 빼고요. 형광등 빼고 이거 뜨거워요.
근데 잘 안 보여.
아, 그래요? 근데 여기가 보시면은 이 전등이 지나가는 라인이라서 잘못 쓰시면 또 벗겨진다고. 그냥 안 쓰시면 돼요, 이거는. 일단 뭐 여기 브라켓 이것만 달면 끝나는 거죠. 전동 드릴로 달아야 돼. 이거 너무 굵어가지고. 얘를 지금 대가리가 빨아놨으니까 아까 그거 있죠, 나사. 이걸 또 이렇게 긴 걸 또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토 앙카를 한번 써볼까? 나중에 석고보드 그런 거 할 때 촬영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. 이게 토 앙카예요. 토 앙카고, 일단 구멍은 뚫려 있기 때문에 얘가 이게 전체가 다 들어가서 이게 구멍이 또 이 구멍은 또 작네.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렇게 쏙 들어가서 여기까지 딱 끼워졌다가 얘를 이렇게 돌려버리면은 얘가 이렇게 찌그러지면서 여기가 이렇게 넙떡해져. 그러면서 여기가 고정이 되면서 안 떨어지는 원리인데, 그 다음 다시 얘를 풀어서 브라켓을 끼워놓고 다시 쪼으면 돼. 그러려면은 얘 구멍이 좀 커야 돼. 커서 얘가 여기에 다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가잖아. 아니, 그 기존의 구멍을 넓혀서 토 앙카를 씁시다. 그게 나중에 안전상으로도 좋으니까. 토 앙카가 들어갈 만한 사이즈로 이걸 넓혀줘야 돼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걸로 한번 이걸 이렇게 풀면은 앞에 있는 대가리 원래 뚫고 들어가면서 섞고 뚫고 들어가는 용도인데, 얘가 또 만들 때 이렇게 반대로 돌리면 톡 떨어지게 만들어 놨어요. 왼쪽으로 풀면. 그 왼쪽으로 풀면은 이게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대가리는 이미 빠졌어요. 이거 떨어졌죠. 그죠? 얘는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나와요. 나오죠? 그럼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꼽아갖고 꽉 끼워 놓은 다음에 딱 고정을 시켜 놓고, 이게 고정을 해야 얘가 안 돌아가야 효과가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리면 얘로 좀 돌릴게요. 이건 전동 드릴 없이 하는 건 미친 짓이에요. 자, 당겨 볼게요. 안 빠져. 당기니까 안 빠져. 그러니까 안에서 이렇게 짜부가 돼서 얘네들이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예요. 하나는 세로 뚫어야 돼요. 세로 뚫으면서 들어갈 건데, 뭐 두께가 뭐 생각보다 그렇게 두껍지 않기 때문에 얇은 걸로 할게요. 엄청 안 뚫혀요, 이게.
오, 타는 냄새.
이게 원래 아까처럼 안 뚫혔으면 그냥 직결로 그냥 뚫으면서 가야 됐었는데 마찰열로 지금 뚫었어. 했었어야 되는데. 자, 여기는 똑같이 검은색, 빨간 거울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네. 그 다음에 얘를 잘 위치시킨 다음에 이 위치를 맞춰줘야 되겠죠? 그리고 여기
저 녹색 선이 저 철에는 닿아도 상관없나? 새 부분에.
얘는 어차피 아무 저기를 안 해요. 잠깐 좀 벗을게. 수평 맞아요? 너무 세게 안 돌아갈 때까지 확 쪼을 필요는 없어요. 이게 적당히 매달려 있으면 되니까 좀 너무 세게 좀 휘어지니까요. 그 다음에 요걸로 여기를 잘 맞춰서, 얘는 방수 커버예요. 방수 기능이 있는 거라서 커버도 이렇게 단단하게 잘 감싸져 있고, 이 후크도 이렇게 물 안 들어가게 넙떡하게 생겨갖고 잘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네. 대놓고 물 뿌려도 잘 안 들어가겠는데. 자, 욕실 등 설치 완료. 전등 켜주세요. 오, 밝네. 밝다 밝아. 자, 욕실 등 설치 완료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베란다 등 설치 하나, 둘, 셋. 직접 이렇게 해보겠다고 해서 이번에는 쉬운 걸로 베란다 등으로 한번 직접 설치해 보겠습니다. 일단 후크 먼저 푸시고 유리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잘 붙잡고 작업하시고, 장갑 제 거 껴갖고 지금 장갑이 <laughs> 좀 커요. 저한테 주시고, 지금 빼고 있는 것도 지금 직결 나사인데 요거 하나 설치가 돼 있죠. 여기 보시면은 그 안쪽에 연결돼 있을 거예요.
어?
연결돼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전기 테이프로 이렇게 연결돼 있죠. 요거 뜯으시면 돼요. 우리도 이제 설치할 때,
칼이 있어야 되나?
자, 이렇게 잘랐고요. 그 선을 좀, 하고 잘 꼽았어요?
잘 꼽은 것 같아.
네, 그 안에다가 이제 쑤셔 넣고, 하나만 해요. 이게 선이 너무 깊숙이 나사가 들어가면서 선을 건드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면서 박아야 돼요. 수평이 안 맞아요. 너무 세게 좀 수평 조절하기 힘드니까. 이렇게 이 정도 수평 조절하시고, 그 다음에 커버는 여기 이렇게 브라켓들이 있으니까 그냥 됐어요?
응.
자, 요거 들고 계셔보세요. 전등 올릴게요. 밝아요?
밝어.
밝네. 자, 베란다 등 설치 완료. 세탁실 등 설치 하나, 둘, 셋. 전등 내리고요. 안에 선이 물고 있어서 바로 툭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. 당겨 보시면은 그 안에 아까처럼 전기 테이프 이제 금방금방 하네. 두 번째라서.
과감해졌어. 페인트 같은 게 위에 덮어져 있어가지고.
물 빠지는 것 때문에 바닥이 더 내려가 있어갖고. 얘가 마지막이죠. 완전 푹 들어갔으면은 상관없어요. 형이 그 손으로 한 번씩 다 당겨보고 걔를 불안하다 싶으면은 하는데 된 것 같은데? 짱짱하게 상관없어. 아무 때나 했어. 가벼워서 하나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원래 것도 하나만 돼 있었잖아. 어깨 안 아파요?
아파.
힘.
꼽혀있던 다 꼽자. 이거 너 구멍 좀 찾아봐라. 키가 안 나와가지고.
아, 내가 할게요.
달려있던 데가 거기가 구멍이 커 보이던데.
여기 그것도 그렇고 여기 전선이 지나가고 있어갖고
바로 찾았네.
나는 저기 보이더라고. 자, 수평 잡아주고요. 꽉 조이기 전에 수평 봐주세요.
잠깐만. 이쪽
네. 이쪽으로 약간 뭘 켜요?
시계 반대. 나? 이거
네, 켜세요. 부순 거 아니에요. 자, 설치 끝! 촬영 종료. 네, 이 형이 기어코 자기가 이거를 지금 할 때 해야 이제 할 것 같다고 제가 가기 전에 일을 벌려놨습니다. 브라켓은 아까 설치해놨으니까 전선 작업은 금방 하겠죠. 이거 밖으로 빼고 전선 저걸 빼봐요.
잡아야 되겠다.
다시 저걸 위에 걸 빼. 여기 바닥에서 정리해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 초보는 이런 실수도 하니까 이렇게 될 경우도 있습니다. 밑에 걸 빼는 게 아니라 위에 걸 빼셔야 돼요. 안 빠지죠? 당겨 봐야 돼 한번. 적당히 된 것 같아요. 브라켓에 넣을 건데 요거 그렇게 하시면
찾았다.
수평 봐드릴게요. 잘 모르겠어. <laughs>
내가 아까 그 심정이었어.
반대로 한 것 같은데.
반대인가?
이 모양으로 이렇게 됐죠? 요것도 요 모양대로 다 됐어요. 분전기 올릴게요.
와, 깨끗해.
자, 안방도 다시 설치했습니다.
두 명이서 혼자 하는 건 그래도 힘들어.
아, 둘이서 했으니까.
이게 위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엄청 자주 해야 되겠다. 혼자서 나사 위에 올라갔다가
그러니까 혼자 살 때는 나사 막 입에 물고 있고 막 주머니 막 꽂아놓고 막 이렇게 하잖아. 그리고 막 손으로 안 되면 머리로 받쳐갖고 막 머리까지 써야 돼.
결국은 싹 다 바꿨네.
싹 다 바꿨네.